Decisions in their work.
자, 331번.
Properly managing your finance is essential for maintaining a stable financial future.
자, 여기까지 동사죠, 동사. 적절하게, 적절하게. 맞죠? 관리하는 것은, 그럼 을이 나와야지. 너의 재정을. 여기까지 해서 주어. 너의 재정을 적절히 관리하는 것은 필수입니다. 맞죠? 뭘 위해서? 다 을이겠죠? 맞죠? 안정적인 재정적 미래를 유지하기 위해서.
The photographer adjusted the camera angle to capture the perfect shot.
그 photographer, 사진사죠, 사진사. 사진사는 adjust, 조절하다, 여러분. 조절하다. 조절하다. 중요한 단어. 카메라 앵글을 조절했어요. 뭐 하기 위해서? 캡처하기 위해서. 완벽한 샷을 캡처하기 위해서.
Please ask for permission
제발 요청하세요. 허락을. 허가, 허락. 맞죠? 뭐 하기 전?
before entering the restricted area.
들어가기 전. 어디 어디로 한다고 여러분 to나 into 적으면 되나 안 되나? 안 되죠, 여러분. 타동사예요. 이런 거 있으면 안 돼. 자, 어떤 지역이니 얘들아? 지역, 깨끗한 지역, 더러운 지역 이런 것처럼 얘도 형용사예요, 형용사. 다만 ed 붙었지 얘들아. 제한된 지역이죠. 제한된 지역. 이런 걸 뭐라 한다? 분사. 제한된 지역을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하면 되겠죠?
The factory had to cease production temporarily due to equipment maintenance.
자, 여러분 보면 요 한번 끊고 요 한번 끊으면 되겠죠? 그 factory 공장이지. 공장은 이거 cease 멈추다 had to 뭐뭐 해야 했다잖아. 멈춰야만 했어요. 생산을 여기 잘못 갔다. 생산을 일시적 in인데 ly 붙어서 일시적으로 멈춰야만 했어요. due to 뭐뭐 때문이죠. 장비 유지보수 때문에. 요 단어 지금 몇 번 나온다.
The medical team worked tirelessly to provide care to the injured patients.
여기 한번 끊어주면 되겠죠, 여러분. 동사는 여기. 맞죠? 그 medical team은 일했어요. 저 뭡니까? 피곤함 없이, 쉴 새 없이 일했어요. 뭐 하기 위해서? 제공하기 위해서 care를. 누구에게? 자, 이것도 환자죠. 여러분, 아픈 환자인데, 여기는 아픈 대신에 요 뭐 붙었어요? ed 붙어서 분사. 방금 누구처럼? 얘처럼. 맞죠? 얘하고 얘처럼 분사죠, 분사. 부상된 환자잖아, 얘들아. 부상당한 환자에게.
Nowadays, technology plays a significant role
자, 한번 끊읍시다, 미리.
in almost every aspect of our lives.
자, 얼마나 문장이 쉽니, 얘들아. 단어 공부하라고 연 문장이야. 자, 요즘 기술은 play a role이 뭐니? 역할을 하다고 significant. 중요한이 1번이고 2번은 얘들아 상당한이죠. 맞죠? 둘 다 자주 써요. 둘 다.
<clears throat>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거의 모든 측면에 있어서 우리 삶의. 이렇게 하면 되겠죠?
Water is a common example of a liquid that takes the shape of its container.
자, 물은 입니다. 흔한 예시입니다. 뭐의? 액체의 흔한 예예요. 그런데 그 액체는 이게 띠다, 취하다 뜻이야. 취하다. 자, 모양을 가지고 있어요. 이런 뜻이에요. 모양을 취한다. 뭐의 모양? 그것의 용기. 얘들아, 컵이 이렇게 생겼으면 여기 물 넣으면 물은 요 모양이 되겠지. 맞죠? 근데 컵이 요렇게 생겼다. 요렇게 생기면 물을 넣으면 물이 이렇게 길게 생기겠지. 요런 걸 우리가 용기라 하죠. 용기 컨테이너. 맞죠? 용기의 모양을 취하게 됩니다. 취합니다.
Finding a four-leaf clover is considered a rare occurrence and brings good luck.
자, and 있죠, 여러분. 요 bring에 왜 s가 붙었어? 여기 걸린다는 뜻이에요. 됐어요? 동사 두 개네. 자, 찾는 것은 네잎 클로버를. 고려 하나 고려되나? be 플러스 pp는 무조건 수동이에요. 최근에 배웠잖아요. 고려됩니다. 희귀한 일, 희귀한 일. 이거 발생일이잖아요. 맞죠? 발생일. 그럼 드문 일이라 할게, 쌤이. 드문 일로 생각되어집니다. 그리고 가져옵니다. 행운을.
The detective's investigation slowly started to reveal the truth behind the mysterious case.
동사는 누구죠, 여러분? 여기까지 하자. 자, 그 형사의 조사는 천천히 동사 동사 두 개 합쳐서 같이 하세요, 여러분. 드러내기 시작했다. 맞죠? 시작했어요. 드러내는 것을. 드러냈다. 뭐를이 또 나와야지, 얘들아. 진실을. 맞죠? 이거 전치사네. 뭐 이면의 진실. 미스테리한 그 미스테리한 사건 뒤에 사건 이면의 진실을 드러내기 시작했어요.
It's important to respect people's privacy and not intrude on their personal space.
자, 가짜. 여러분, 이거 진짜 존중하는 것, 뭐를? 사람의 프라이버시를 존중하는 것은 중요해요. 그리고 얘들아, 이거 not to인데 여기 to가 빠졌지. 왜? to는 and로 연결되면 자꾸 빼잖아. 맞죠? 근데 not to가 to 부정사의 부정이잖아. 뭐 하지 않는 것? 침범하지 않는 것. 어디에? 그들의 개인적 공간에 침입하지, 침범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clears throat>
She decided to accompany her friend to the doctor's appointment for moral support.
자, 그녀는 결정했어요. 동행하는 것을, 그녀의 친구를. 어디로? 의사의 약속에. 뭘 위해서? 이 뭐 도덕적인 했겠다 다 너네들 맞지? 이 도덕적인도 있지만 정신적인 있어요. 정신적인. 되니 갑자기 도덕적인 지원을 위해서 이상하잖아. 맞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단어를 좀 찾아보세요. 파파고에서 줬는 단어 무조건 하지 말고 얘들아. 정신적 지지를 위해서 친구가 겁내니까 가가지고 맞죠? 이렇게 해준다는 얘기겠네.
The shirt felt a bit loose after he lost weight from exercising.
좋은 소식이다 여러분. 맞죠? 이렇게 끊어주면 되겠죠? 셔츠는 느껴졌어요. 약간 느슨하다고 느꼈다고. 맞죠? 뭐 이유? 그가 lost weight. 살 뺐죠? 살을 뺀 이유. 뭐로부터? 운동으로부터. 운동해서 살을 뺐어. 그래서 옷이 느슨해지는 아주 행복한 케이스지 얘들아.
I expect that
너 이거 해석 어떻게 할 거야?
the new project will bring positive changes to the company.
선생님, 이거 두 가지가 있지, 여러분. 그런데 그것은 맞죠? 또 한 개는 뭐니? that 이하를 이렇게 하잖아. 맞죠? 됐니? 이거 그런데 그것은 앞에 명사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명사가 없지. 그래서 얘는 that 이하래요. That 이하를. 나는 기대해. That 이하를. 이 that의 특징은 해석이 것이고 뒷문장이 완전합니다. 완전하다는 얘기는 다시 은다을이 온다는 얘기야. 맞죠? 자, 해보자. 없다. 이거 두 개가 없다 생각해봐 그럼. 새로운 프로젝트는 가져올 거예요. 긍정적인 변화를 어디에? 회사에. 그것을 기대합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얘들아. 됐니? 나는 기대합니다. 뭐뭐뭐뭐뭐뭐라는 것을 기대합니다. 이렇게 되겠지? 이런 걸 우리가 뭐라 그래, 얘들아? 아이고. 이런 걸 우리가 명사절 접속사라 그래. 맞지? 명사절 접속사에 뭐 있니, 여러분? 방금처럼 that, what, if나 whether. 이 같은 뜻이죠? 또 뭐 있니? 마지막으로 의문사. 이렇게 네 개가 명사절 접속사예요. 즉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올 수 있다는 얘기죠.
With the proper credentials,
자, 이거 자격증 할게 선생님이. 증명서 할까? 자, 어떤 증명서? 자격증명서. 적절한 자격증명서를 가지고서
you can access the secure database.
당신은 접근할 수 있어요. 안전한 데이터베이스에. 맞죠? access to 하면 안 된다, 얘들. 알겠지? 왜? 타동사니까. 너 여기 보면 secure 있지? 얘가 뜻이 뭐야 방금? 형용사로서 안전한이었잖아. 근데 뒤에 가면 이거 동사로 쓰인대. 확보하다. 확보하다. 해보자.
You can modify the settings of the app to customize your user experience.
자, 선생님 점점 점점 영어 쓰는 게 많아지죠, 여러분. 맞죠? 그 감을 익히세요. 당신은 수정할 수 있어요. 세팅을. 앱의. 그 앱의 세팅을 수정할 수 있어요. 뭐 하기 위해서? Customize 하기 위해서. 당신의 user 경험. 맞죠? 당신의 user 경험을 customize 하기 위해서. 요 자기한테 맞춤, 맞춤, 맞춤 하는 거 있잖아. 맞춤. 맞죠? 필요 없는 건 좀 빼고 내가 좀 자주 사용하는 기능은 집어넣어 놓고 이런 거 있지. 그런 걸 customize를 하겠지.
The natural disaster caused widespread destruction and displacement of residents.
자, 여러분 요게 은다을이잖아. 은다을. 맞죠? 자, 그 자연재해는 야기했어. 이 야기 되었다 하지 마라. 이거 보고 알겠지? 그건 여기 be가 있어야지. 없잖아, 얘들아. 다시. 그 자연재앙은 재난은 야기했어요. 뭐라고 넓은 파괴. 맞죠? 넓은 지역의 파괴를 야기했고 이동을 야기했겠지. 거주민들, 주민들의 이동을 야기했어요.
Language barriers can sometimes hinder effective communication between people from different cultures.
자, 여러분 여기 끊기고 맞죠? 요 은다 을 나오고 여기 끊기고 여기 끊기고 얼마나 쉽니, 얘들아. 자, 언어 장벽은 때때로 막을 수, 방해할 수 있어요. 뭐를? 효과적인 의사소통을. 누구 사이? 사람들 사이. 어떤 사람들? 다른 문화 출신의. 이렇게 하면 되겠죠?
He had a calm temper, rarely losing his cool even in stressful situations.
자, 해봅시다. 그는 가지고 있어요. 침착한 기질, 성질을. 맞죠? 여기까지 끝났네? 요 rarely가 거의 뭐 많다잖아. 거의 잃지 않으면서. 그의 쿨함을 잃지 않으면서 심지어 어디에서도 stressful한 상황에서도 이렇게 하면 되겠네.
Please make sure to read the entire document before signing it.
제발 make sure to 반드시 뭐뭐 하라는 얘기죠. 반드시 읽으세요. 전체 entire 전체 문서를 읽으세요. 뭐 전에? 그것을 사인하기 전에.
Protecting the environment through sustainable practices is crucial for future generations.
자, 여러분 선생님 이렇게 미리 쳐놨어요. 여러분 맞죠? 자, 환경을 보호하는 것은 선생님 예전에 뭐랬니? 보호하는 것은 보호하다 해서 시작됐잖아. 그럼 환경을이 나오겠지. 보호하는 것은 환경을 뭘 통해? 지속 가능한 관행을 통해. 얘가 동사다. 얘가 동사. 맞죠? 입니다. 중요한 이네. 중요합니다. 뭘 위해서? 미래 세대를 위해서.
The colorful illustrations in the book help children better understand the story.
자, in the book이고 여러분 맞죠? 동사는 help겠네. 근데 help가 몇 번 동사야? 5번 동사. 목적어가 목적 보어하도록 이렇게 될 거 아니니? 맞죠? 이거 보고 또 설명 묘사해라 얘들아. 얘가 삽화 뜻이죠. 삽화. 너네 책 속에 그려져 있는 그림 있잖아. 맞죠? 컬러풀한 삽화는 책 속. 맞죠? 책 속의 컬러풀한 삽화는 돕습니다. 누가 말하도록? 아이들이 더 잘 이해하도록. 뭐를? 이야기를.
You need to register for the conference to secure your spot.
여러분 잘 보세요. register가 등록하던데 선생님은 register for를 같이 해서 등록하다라고 할 거예요. 왜? 얘가 바로 자동사 아닙니까 여러분? 자동사는 전치사를 껴야 뒤에 뭐가 온다? 목적어가 올 수 있어요 여러분. 은다을이 아니에요. 알겠니? 자동사는 이 전치사를 껴야 목적어가 올 수 있고 그래서 이때 이걸 전치사라면 얘가 전목인 거야. 전목. 전치사의 목적어를 하는 애 아니냐? 맞죠? 너는 필요로 해 등록하는 것을. 하면 이제 뭐를이 나오겠지. 회의를. 그 컨퍼런스를 등록할 필요가 있어요. 뭐 하기 위해서? 자, 안전한 캐라 또. 요 to 붙었는데 뭐뭐 하기 위해서잖아. secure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됐어요. 뭐를 얘가 그러면 다음엔 얘는 또 을일 거 아니야. 맞죠? 너의 spot을 확보하기 위해서 좌석 좀 되겠죠. spot이 점하면 안 된다 얘들아. 알겠죠? 좌석. 우리 요새 단어 치는 중에서 context 많지? 문맥에 맞는 단어를 해줘야 돼요, 여러분. 문맥에 맞는 단어. 알겠지? 아무 때나 대고 점 하고 막 아무 때나 대고 안전한 이렇게 하면 안 돼요.
The fashion trend of wearing vintage clothing has become increasingly popular.
자, 패션 트렌드는 전치사네 맞죠? 빈티지 옷을 입는 것 맞죠? 빈티지 옷을 입는 이 패션 트렌드는 have pp 나오면 have 버려라 했다 여러분 알겠죠? 나중에 한번 정리할게요. 되고 있어요. 점점 인기 있어졌어요. 이렇게 할게. 인기 있게 되었다.
She was very interested in learning about different cultures and their traditions.
그녀는 매우 관심 있어요. 어디 어디 대해 배우는데 관심 있어요. 뭐에 대해서? 다른 문화와 그들의 전통에 대해서. 이렇게 하면 되겠지, 얘들아. 너 요런 전치사 있잖아. 요런 전치사 맞지? 요런 전치사. 전치사 뒤에는 누구밖에 못 와요, 여러분. 동사 오고 싶으면 반드시 동명사 형태밖에 못 와요, 여러분. 알겠니?
The new technology has the potential to entirely revolutionize the way we work.
자, 신기술은 가지고 있어요. 잠재력을까지 끝났다, 얘들아. 너네 이럴 때는 선생님 무조건 생각하지 말고 그냥 다 뭐뭐 하기 위해서로 하라 하잖아. 전적으로 혁신하기 위해서 방식을 이렇게 되잖아. 맞죠? 요거 수식해 보세요, 여러분. 전적으로 방식을 혁신할 잠재력. 뭐뭐 할도 되겠지. 맞지? 뭐뭐 할이 된다면 얘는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형용사예요, 형용사. 뭐뭐 할. 맞지? 뭐뭐 하기 위해서는 독해를 빨리 하기 위해서 선생님이 자꾸 뭐뭐 하기 위해서라 하지만 얘는 뭐뭐 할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가 말이 되잖아. 그럼 얘 형용사적인 용법도 돼요. 알겠지? 뭐뭐 하기 위해서는 뭐니 얘들아? 얘는 용법이 뭐니? 용법이. 얘는 부사다, 부사. 알겠지? 얘는 할로 해석되면 형용사, 형용사. 자, 얘들아, the way we work, the way we work. 문장이 여러 개가 붙어 있으면 은다를 찾으세요. 은다. 은다를 찾으면 얘가 은다잖아, 얘들아. 우리는 일한다잖아. 바로 수식 들어가면 됩니다. 우리가 일하는 방식이, 우리가 일하는 방식. 됐니?
The treasure was buried deep beneath the old oak tree.
자, 그 보물은 이거 가지고 아직도 bury하는 사람 있지, 얘들아. 이거 bury다, bury. 알겠지? 됐어요? Buried. 자, 이거 묻단데 was buried니까 수동이죠. 묻혔어. 그 보물은 묻혔어. 깊이. 뭐 밑에? 오래된 오크나무 아래에. 이렇게 하면 되겠죠?
The city's population has grown significantly over the past decade.
자, 도시의 인구는 have 버리고 자랐다가 증가했다지. 상당히 얼마에 걸쳐. Over를 선생님 뭐뭐 정확한 뜻은 뭐뭐에 걸쳐. 이렇게 선생님 해석할게요. 그러면 뭐뭐 간 이렇게 하면 되죠. 지난 10년간, 지난 10년에 걸쳐.
The new sports facility
아, 좋은 단어. 시설이죠. 시설. 맞죠? 그 새로운 스포츠 시설은 제공합니다.
offers state-of-the-art
아, 또 좋은 단어 여러분. 최신. 맞죠? 최신.
equipment and amenities.
아, 좋은 단어, 좋은 단어. 편의시설. 맞죠? 자, 최신 장비와 편의시설을 제공합니다.
Lack of sleep
수면의 부족이네. 맞죠? 동사 바로 나온다.
can affect
어디 어디에 영향을 미친다. 이 to 적으면 되나 안 되나? 안 되죠, 여러분. 맞죠? 영향을 끼칠 수 있어요. 어디에?
your mood and Overall well-being.
당신의 무드와 전반적인 웰빙에 영향을 끼칠 수 있어요.
When he knocked on the door,
자, 뭐 했을 때? 그가 노크했을 때 문에.
he heard a hollow sound.
그는 들었어. 텅 빈 소리를. 까지 끝났지? 그럼 얘는 분사구문 뭐뭐 하면서라고 해석이 돼야 돼요. 뭐 하면서? 근데 얘들아, 뒤에 은다을이지. 은다. 은다을은 아니지만 완전한 문장이 있잖아요.
Indicating it was empty inside.
그것은 비었어요. 속이. 그거 속이 비었다는 것? 여기 대시 빠졌다는 얘기야. 선생님 이 말 하려고. 여기 중간에 대시 빠졌죠, 여러분. 속이 비었다는 그것은 속이 비었다는 것을 나타내면서.